구월 십오일 보문중앙교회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의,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본문에서 바울은 아내들에게 남편들을 향한 복종을 명령합니다. 당시 소아시아에서는 사회 구조와 관습에 따른 아내들의 역할과 규범이 명확했습니다. 남편의 지배를 받는 대상 가운데 아내도 있었습니다. 일부 상류층 아내들은 독립과 자유가 일부 보장되었지만 대부분 지극히 제한적인 권리만 제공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자신들의 노력으로 자유를 누리려고 더 열성을 내었습니다. 독립과 자유를 따르는 여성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가정을 파괴하는 결과로 사회 곳곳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사회적 지위가 높은 부유한 여성은 새로운 방식으로 공적 생활에 참여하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교육을 받으려고 애썼고 일자리를 얻었으며 시 정부에서 중요한 위치에 오르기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여성 중 일부가 아내에 대한 역할을 버리고 남편의 권위에 복종해야 하는 로마의 전통적인 상징을 버리기까지 하며 독신 남성이나 유부남 둘 다와 불륜을 맺는 것도 과감하게 수용했다고 합니다. 이 여성들은 종종 옷을 야하게 입고 사치스러운 보석을 걸치며 화장품을 지나치게 사용하고 피임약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임에 실패하고 아이를 원치 않으면 낙태했다고 합니다. 로마 제국의 특정 여성만이 이렇게 했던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많은 부유한 여성이 이런 최신 유행을 따르는 생활 방식에 사로잡혀 있다고 합니다. 유명한 스토아 철학파 학자 세네카는 자기 어머니가 로마에서 추방당한 동안 어머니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에 세네카는 어머니가 이런 생활 방식을 따르지 않은 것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편지의 내용입니다. 요즘 여자들과 달리 어머니는 우리 시대의 가장 나쁜 악인 부도덕함에 절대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보석도 진주도 어머니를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재물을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로 생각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머니는 당신의 몸 안에서 자라났던 자녀의 소망을 질밥지 않으셨습니다. 물감과 화장품으로 얼굴을 더럽히지도 않으셨고 벌거벗은 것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노출이 심한 옷은 상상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어머니에 대한 감사를 편, 감사의 편지를 씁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편지를 쓸 때 로마 사회는 병들어 있었습니다. 그 병들어 있는 사회를 절대로 따라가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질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질서입니다. 그리스도가 영혼들에게 보이신 사랑의 질서를 이제는 가정으로 가져와 복종하라는 단어로 권면하는 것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우리는 이 복종의 단어라는, 이 복종이라는 단어를 부담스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폭력의 힘을 통한 완전한 종속의 의미가 짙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사용된 복종이라는 단어는 절대적인 복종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자기 자신을 상대방보다 낮추어서 섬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권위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 섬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 시절에 자신의 권위를 낮추어 어머니를 순종하여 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종이란 이런 것입니다. 자신의 권위를 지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권위를 낮춰 서로에게 복종하고 서로 사랑으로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보내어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 시대의 시대적 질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가정을 온전하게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비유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사랑으로 자기의 목숨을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믿는 자들을 모이게 하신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의 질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질서를 따라야만 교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권면은 그리스도가 보이신 사랑과 같이 아내에게 남편을 그러한 질서로 따르라고 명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함이 가정을 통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내뿐이겠습니까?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같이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상호 존중입니다. 우리가 사는 삶에 존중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존중은 한다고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사랑으로 교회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존중은 보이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세 쌍이 결혼하면 한 쌍은 이혼하는 지금 시대라고 합니다. 한 글을 봤는데 그 글의 핵심이 가정법원에 이혼을 하러 갔는데 대, 대기표를 끊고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이 없기 때문입니다. 복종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으로 서로를 존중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이 빠지고서는 온전한 가정을 세울 수 없습니다. 사랑이 빠진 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또한 빠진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으로 하나 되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서로를 향해 자발적인 순종과 헌신을 통해 사랑의 관계로 가정을 세워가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질서는 길이 없습니다. 로마 시대, 어, 로마의 시대적 문화가 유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행은 유행일 뿐 영원할 수 없습니다. 영원한 것은 사랑뿐입니다. 사랑으로 가정을 세우고 그 가정들을 통하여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리스도의 자녀들로 거듭나는 우리가 되기를 힘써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기준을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입니다. 세상의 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우리가 됩시다. 세상의 유행을 뒤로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을 선물하시고 가정을 지키게 하셨으니 사랑으로 지키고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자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 사랑을 닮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모든 기도의 용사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랑 가운데 늘 거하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유행과 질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담고 사랑을 통하여 온전한 가정을 세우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사랑으로 복종하며 그리스도에 내어주는 사랑을 담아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기도의 용사 위에 또 그의 삶의 자리와 가정과 생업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